아, 그래요? 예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내일 다시 전화드리고 거기서 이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재무설계사 권진혁 씨는 태블릿용 스마트세일즈를 만난 후 업무가 한결 수월해지고 간편해졌습니다.
그 일정 관리할 때도 좀 체계적으로 관리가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오늘 하루 내가 고객을 만날 어떤 스케줄 관리할 때, 그러니까 어떤 동선 관리라고 하는데요. 그런 부분들을 내가 오늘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디서 마감을 해야겠다라는 부분들이 한눈에 그 머릿속에 싹 정리가 돼서. 어, 예, 안녕하세요.
예, 저, 이쪽으로 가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 어, 지금 보험 나이로 이제 서른한 살이 계세요. 그래서 매월 한 삼십만 원 정도 저축을 하셨고, 삼십만 원 정도, 삼십만 원을 저축을 해서 추후에 그 돈을 갖고 뭐 필요할 때도 있고 안 필요할 때도 있거든요.
권진혁 씨는 고객 방문 일정 관리에서 각각의 고객에 맞는 상품 추천까지 스마트 세일즈에 의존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거기에 맞는 자금을 필요하면 쓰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지금은 이제 통장 육십 퍼센트 정도 투입이 돼서
제품 카탈로그와 다양한 자료를 바탕으로 하는 상담은 고객들의 궁금증 해소뿐만 아니라 재무설계사로서의 신뢰감을 얻는 데 도움을 주고 있어 고객들을 만나는 것이 즐겁기만 합니다.
통장으로 보시면 되고요. 해지실지는 다음에 별도의 한 몇 개월치 되는 그거잖아요.
예.
십 퍼센트인데 천천히 쓰시면 돼요.
음.
최근 삼 개월 동안 뭐 이런 거 드신 건 없으시죠?
네.
예. 그 최근
예전에 그 보험하시던 분들이 그 서류를 이제 가지고 오셔서 저희 쪽에 이제 제가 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그거 이제 찾으시느라고 좀, 예, 좀 버거워하시는 분이 좀 있었었는데, 어, 지금 이렇게 태블릿으로 이렇게 저희 쪽에 제가 궁금한 질문을 일묘, 일목요연하게 뭐 정리해 주시는 것 같고 전문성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좀 신뢰감이 든다고.
상담 결과에 대한 기록도 즉석에서 이루어져 영업 업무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
고객하고 상담을 할 때 고객이 궁금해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. 근데 기존 같은 경우는 그 서류 가방에서 어떤 신문 스크랩이라든가 그런 것도 찾아서 보여드리던가 없으면 좀 많이 낭패를 보고 했었는데요. 여기에는 이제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것들을 이제 탭에다가 올려놓고 그때그때 이제 고객이 원하는 질문들에 대해서 바로 응대할 수 있을 때가 가장 좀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일정 관리할 때도 좀 체계적으로 관리가 되는 것 같고. 아유, 예, 과장님. 예, 지금 근처 다 왔습니다.
아, 예, 예. 아, 지금 미팅 갑자기 생기셨다고요? 아, 지난주에 오늘 찾아뵙기로 약속을 하셔갖고 지금 찾아왔는데,
예상치 못한 난감한 상황에서도 쉽게 대처할 수 있는 것이 스마트 세일즈의 장점.
그전에는 어떤 그 고객 정보들을 뭐 이렇게 담고 다닐 때가 없기 때문에 많이 놓치는 부분이 많았어요. 하지만 그 휴대하기 편하고 그냥 가방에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언제 어디서나 내가 필요한 정보들을 즉시 즉시 그 찾아낼 수 있어서 그 꺼내볼 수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저한테는 상당히 용이하게 작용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팀장님. 어, 혹시 지금 잠깐 시간 괜찮으시면 제가 그 좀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싶은데 괜찮으세요?
똑똑한 스마트 세일즈는 약속 변경 시 현 위치에서 방문 가능한 고객의 검색이 가능합니다.
그동안 못 뵌 게 많아서. 예, 지금 사무실 근처입니다.
이는 최단 시간 최다 고객을 방문해야 하는 영업사원들의 현장 업무를 원활하게 진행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.
잘 지내셨어요? 찾아뵈니까 상당히 좋네요. 예, 예, 건강하신 것 같고 바쁘신 것 같지만. 어떤 투자를 하는 거지만 장기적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어떤 리스크를 좀 줄일 수도 있는.
스마트 세일즈맨을 위한 야무진 활동관리와 밀착 고객관리, 똑똑한 영업 지원이 가능한 영업 지원 솔루션 스마트 세일즈는 영업사원들에게 새로운 영업 환경을 만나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.